안녕하세요, 레더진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목차 십 종을 한번 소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까지 만든 PPT 템플릿 중에서 목차만 뽑아서 십 종을 한번 준비를 했습니다. 어, 첫 번째 목차, 어, 첫 번째 목차는 이러한 이미지예요. 그 어떠한 제품을 소개하는 그런 피피티라면 우측에 이제 콘텐츠에 대한 부분들을 이렇게 나열을 하는 거죠. 그리고 두 번째는 음, 자기 개발에 대한 발표, 이런 부분들에 대한 소개를 하면 좋을 것 같은 목차입니다. 어, 내가 뭐 책을 낸다거나 아니면 강의를 할 때 이러한 좀 따뜻하면서도 가벼운 느낌의, 어, 목차를 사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환경에 관련된 목차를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왼쪽에 이미지를 놓고 우측에 이렇게 타운으로 도형과 텍스트를 넣었죠. 그리고 요거는 아이들 교육 관점에서 괜찮아 보이는 목차입니다. 그리고 다음번에는 이건 뉴모피즘 스타일이긴 한데 이런 식으로도 목차를 구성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그라디언트를 사용을 해서 조금 심플한 이미지로 한번 만들어 봤습니다. 우측에 다양한 이제 컬러를 조금 은은하게 한번 넣어 보았죠. 그리고 다음에는 이제 요거는 사업계획서에 대한 회사 속에서 이런 부분들에 대해서 사용하면 좋은, 어, 목차입니다. 그리고 다음에는 그 요것도 한번 목차를 보통 세로로 많이 사용하는데 요거는 이미지하고 텍스트를 조화를 한번 이뤄봤어요. 그래서 이런 목차도 있다 라고 한번 생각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다음은 심플한, 어, 목차입니다. 왼쪽에 이미지를 배치를 하고 우측에, 어, 목차 구성을 넣는 거죠. 그리고 여기에 대한 컬러를 왼쪽에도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요거는 여행 관련된 목차입니다. 그래서 왼쪽에 이미지를 넣고 이미지를 살짝 변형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이제 회사 속에서 사업계획서에 대한 목차입니다. 왼쪽에 이미지를 놓고 이렇게 우측에 이렇게 깔끔하게 구성을 했죠. 한번 그러면 어떻게 구성, 세부적으로 어떤 내용으로 돼, 어떻게 만들어졌는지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보시면은 요것도 이렇게 이미지가 뒤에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이미지가 잘려 있는 거죠. 한번 보시면 여기 배경에다가 배경 서식에서 어, 컬러를 한번 넣어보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되어 있는 거죠. 그래서 이 도형은 도형 병합 기능을 이용해서 자른 겁니다. 그래서 흰 도형을 배치를 하고 이렇게 이미지를 넣은 거죠. 그래서 이미지를 키우고 이렇게 하면은 조금 달라지겠죠. 그래서 자르고 이렇게 잘라서 얼마든지 다른 이미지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느낌이 완전 또 달라지겠죠. 그리고 요거는 음, 강의용으로 한번 만들어 봤는데 이렇게 구름이나 이런 이미지를 넣었습니다. 보시면. 그리고 여기 연필 이런 것들도 제가 임의적으로 만들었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배치를 해보, 해봤습니다. 그리고 여기에도 컬러를 필요하면은 다른 컬러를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뭐 이런 식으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여기에도 컬러를, 컬러를 다른 컬러로 넣으시면은 또 다른 느낌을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여기도 이것도 이렇게 배치를 해서 구분을 해보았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미지는 음, 여기 이미지 이것 이 피엔지 사이트에서 이미지를 가지고 왔습니다. 이렇게 해서 이미지를 배치를 하실 수도 있고, 여기에도 어, 투명도 어두운 이제 도형을 사용을 해서 투명도를 약간 조절을 했고, 요 이미지도 컬러도 있습니다. 요것들도 제외를 해도 되는데 뭔가 좀 담백하게 쓰고 싶다라면 요렇게 사용을 하셔도 되겠죠. 여기 컬러만 살짝 바꿔서 음, 뭐 이런 식의 컬러를 사용을 하거나, 아니면 여기에서는 컬러를 텍스트를 이제 조금 다르게 이런 식으로도 사용을 하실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요 목차 구성은 여러분들이 원하신 대로 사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기본적인 목차 구성에서 여기 요 이미지만 따로 피엔지 사이트에서 가지고 왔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배치를 하면 자연스럽게 되겠죠. 그리고 경우에 따라서는 이렇게 좀 바꾸실 수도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할 수 있겠죠. 이렇게 구성을 해서 조금 더 이미지를 강조하는 효과를 만드실 수도 있고, 뭐 컬러도 살짝 살짝 조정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도 뭐 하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요거는 neumorphism 스타일입니다. 그래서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도형이 두 가지가 섞어져 있죠. 그림자 효과를 이용해서 어, 극단적으로 깔끔한 느낌을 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것도 이렇게 구분을 하실 수가 있어요. 그래서 필요에 따라서는 이렇게 모형을 동, 어, 모서리를 이렇게 조금 더 각지게도 만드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다음은 이제 그라디언트를 적용한 것입니다. 이렇게 해서 여기 어, 이러한 타원들은 특별하게 어려운 건 아니기 때문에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컬러들을 어, 채워 넣었죠. 이 컬러들이 다양하게 섞여서 하나의 아까 보시는 것처럼 이러한 이미지를 연출을 하시는 겁니다. 그래서 여기에서도 타이틀 변경을 하시면 되겠죠. 만약에 필요하다라면 여기 이 공간들을 조금 더 늘려서 아마 사용을 하시면 될 것 같아요. 이런 식으로 늘리는 거죠. 이제 이런 식으로 늘려서 사용을 하실 수도 있겠죠. 이런 부분들도 컬러를 이런 식으로 변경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러면 조금 더 포인트가 되겠죠. 그리고 요거는 특별하게 없습니다. 이런 식으로 심플한 구성을 통해서 이미지도 원래는 원래는 이런 이미지인데 어, 여기 텍스트가 잘 보여야, 보여야 되기 때문에 어둡기를 강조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어, 컬러나 이런 부분들을 바꾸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이러한 스타일은 음, 조금 따뜻한 강의용으로 조금 적합할 것 같아요. 그래서 이미지와 텍스트에 대한 목차를 이렇게 지그재그로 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서도 여기 이미지와 텍스트, 저는 이런, 이러한 목차도 가장 깔끔해 보입니다. 그리고 원래는 원래 이것도 비슷한 스타일인데 조금 다르다라면 여기에 컬러를 조금 넣은 거죠. 여기 컬러도 채우기에서 투명도를 조절을 했습니다. 이렇게 투명도를 조절을 해서 은은하게 비치는 거고, 이 이미지도 음, 여기 보시면 원래대로 하면은 이러한 이미지입니다. 그런데 이 이미지가 너무 날것의 이미지라서 저는 조금 바꿔봤어요. 그래서 꾸밈 효과에 가셔가지고 여기에 어, 다양한 효과들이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여기 파스텔 부드럽게가 있는데 이 효과를 적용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조금 너무 시선이 이쪽으로 가지 않도록 한 거죠. 그리고 여기에서도 음, 기본적인 구성이죠. 이거는 어, 표입니다. 표. 표는 삽입에서 표에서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드는 거죠. 이런 식으로 표를 만들고, 그리고 여기 보시면 디자인에 가시면은 서식이 있습니다. 여기에서 원하시는 서식을 사용을 하고, 여기 드래그를 해서 여기 펜색은 어, 펜은 원래 이제 두께는 좀 작은 거, 펜색은 조금 회색 톤, 그래서 테두리는 뭐 이렇게 전체를 하실 수 있겠죠. 그러면은 이렇게 쉽게 만드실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드실 수가 있겠죠. 그리고 여기 원하는 텍스트를 넣고 요 간격들은 이렇게 이렇게 조절을 하시면 돼요. 이렇게 쉽게 조절을 하시면 되고, 그렇게 해서 그 다음에 컬러는 이렇게 드래그를 하고 원하는 도형의 컬러를 이렇게 적용을 하실 수가 있습니다. 아주 쉽죠. 그래서 적으면 되고, 어, 특징 중에 하나는 특징 중에 하나는 여기 지금 여기 이미지, 이미지에 있습니다. 보시면은 그림자가 적용이 되어 있죠. 원래는 이렇게 적용을 하는데 조금 더 포인트를 주고 싶어서 저는 그림자를 이렇게 적용을 했습니다. 우측 아래로 적용을 하고 투명도는 조금 어둡게 하고 간격을 늘립니다. 그리고 흐리게를 적용을 해서 그 경계에 대한 부분을 이질감을 좀 해소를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약간 입체적인 효과를 적용을 해봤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템플릿, 어, 피피티 목차 템플릿 십 종을 소개를 해봤는데, 이 템플릿은 제가 운영하는 카페가 있습니다. 어, 카페가 있는데, 어, 제 채널에 먼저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부탁드리고, 여기 프로필 링크에 누르시면은 카페가 있어요. 여기 카페에 가시면은, 어, 피피티 목차가 있습니다. 목차에는 아직 내용은 넣지 않았는데 지금 작성 중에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시면은, 어, 등업되시면 다운을 받으실 수가 있고, 여기 카페에 가시면은 다양한 피피티 템플릿도 소개를 해놨습니다. 제가 만든. 그리고 표지, 이런 표지들도 이렇게 구성을 했죠. 그리고 다양한, 어, 강의 자료, 이런 부분들도 있기 때문에 여러 한번 카페도 한번 이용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그럼, 어, 오늘 십 종, 어, 피피티 템플릿, 목차 템플릿 십 종을 한번 소개를 해봤는데, 여러분도 한번 사업계획서 제안서에 한번 사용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럼 오늘의 레더진 피피티 목차 만들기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